자, 이번 순서는 부동산계 유재석, 부동산 강의 자판기, 그의 강의를 들으면 부동산의 모든 것을 알 수 있다. 우리 중독성 강한 명강의 부동산이 좋다.
좋다.
네, 우리 유재성 대표님, 오늘은 어떤 강의를 들려주실 겁니까?
저는 올 한 해 우리 박성호 MC가 정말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예. 아, 정말 이건 뭐 설날도 아니고 발렌타인데이도 다 지나고 했는데 이게 가슴 설레는 말씀을 또 이렇게 해주시는 걸 보니까 아니 어쩐 일로 이렇게 저에게 덕담을, 예, 뭐,
자, 일단 뭐 입춘 지났죠.
예, 네, 예, 예, 네네.
자, 우수 지났죠. 자, 바야흐로 스프링 봄이 왔습니다.
아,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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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난 나의 마음속에도 봄이 왔어요. 에이핑크의 봄이도 왔어요.
아니, 큰일 나시려고 지금 무슨 에이핑크를 지금.
아, 봄이가 이렇게 방송을 보고 이렇게 부동산으로 왔다 뭐 이런 말씀이 있죠.
자, 어쨌든 우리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다.
네, 네네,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갑자기 뭐 올해도 이 꽃길만 걷자, 이 불꽃길이 좀 피어라, 뭐 이런 갑자기 멘트가 또 생각이 나면서요. 자, 우리 대표님이랑 같이 한번 저도 꽃길을 걷고 싶습니다.
자, 일단 뭐 우리 단둘이 걷긴 좀 그러니까 남자끼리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다 같이 오늘 꽃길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이고, 네. 아, 과연 어떤 꽃길로 이 강의를 열어주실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
네, 보여주시죠 그러면. 자, 올해도 꽃길만 걷자.
오,
자, 일단 꽃길
네.
포장도로가 아니에요.
아, 그렇죠.
꽃길은 비포장길입니다.
네. 오, 그러네요. 울퉁불퉁한 그 꽃길 옆에 그런 꽃이 아주 아름답잖아요.
맞습니다. 자, 최근에 부동산 시장을 보면 포장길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네. 네.
지금 울퉁불퉁 비포장길이에요. 자, 일단 규제를 받는 곳은 쑥 꺼졌죠.
오. 오.
자, 또 풍선 효과 있는 곳은 쑥 올라왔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울퉁불퉁 삐뚤빼뚤.
오.
<laughs> 오히려 이런 비포장길, 울퉁불퉁 할 때, 안개 속일 때 오히려 기회가 있다.
네. 네. 아, 아주 핵심을 찌르는 말씀이신데요. 네.
그렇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냥 스테이블하게, 그냥 평평하게 아무 움직임 없이 가면 부동산은 투자 기회가 오히려 적어요.
네.
위기일 때 투자해라.
맞습니다.
아,
자, 이렇게 울퉁불퉁할 때는 뭔가 움직이잖아요.
맞습니다.
리듬감에 맞게 울퉁불퉁 울퉁불퉁.
네네.
이런 비포장길이 꽃길일 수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라는 거죠.
아, 좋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뭐 9억 이하 시장하고 9억에서 15억 사이 시장하고 15억 넘는 시장하고 지금 막 다들 뭐 그냥 같은 단지 안에서도 어디는 뭐 올라가고 어디는 떨어지고 요거 기회일 수 있다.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한번 보여주시죠. 비포장길 꼭 기억하시고.
네.
자, 꽃밭을 망치는 방법도 알아야 되겠죠.
꽃밭을 망치는 방법. 이거를 뭐 헤집고 다녀야 됩니까? 아니면 뭐 <laughs> 트랙터로도 밀어야 돼 버려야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 일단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게 조급함이다.
아,
지금 뭐 막 매도해야 된다, 뭐 다주택자들 뭐 지금 종부세 막 그러면 막 급한 마음이 막 들잖아요.
네.
제가 상담하다 보면 이제 세미나 끝나고 나서 이제 개인적인 상담 무료로 다 해드리잖아요.
예.
너무나 안타까운 게,
예.
그 조급한 마음에 그냥 뭐 매도를 해버리네요.
네.
급매로.
아,
그러고 나서 나중에 또 좀 올라오면 후회해.
그렇죠.
자, 부동산이라는 행위는 굉장히 비가역적이기 때문에 한 번 행위를 결정하고 나면 되돌리기가 어려운 게 아니라 되돌릴 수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응. 아, 그렇죠.
서울을 한 번 떠나면 이렇게 못 돌아오는 경우도 <laughs> 많았잖아요. <laughs> 자, 이런 부분이 있고, 자, 또 하나는 뭐냐면, 자, 이제 편법이나 불법 안 됩니다.
그럼요. 네. 아, 당연히 안 되죠.
자, 지금까지도 그래왔겠지만 이제는 이게 지금 제가 좀 말씀드려요.
네.
2월 21일 날 요때부터 시작해서 이제 국토교통부의 상설조사팀이 만들어졌어요.
네.
자, 그래서 일단 뭐 불법 전매, 업계약, 다운계약, 뭐 청약통장 불법 거래, 허위 계약 신고, 집값 담합.
아.
예전에는 왜 인터넷 이렇게 단지 안에 인터넷 카페 있잖아요.
네. 네, 커뮤니티에서.
네. 자, 우리 아파트 5억 이하로 절대 매물 내놓으시면 안 돼요. 이런 거 막 올렸잖아요.
맞아요.
이제 안 돼.
아, 그 불법인.
꽃밭을 망칠 수 있어, 이제는.
와.
안 된다는 얘기. 더더구나 왜 최근 뭐 사례를 보면, 자, 아들이 아파트 10억을 샀어.
네.
20대 아들이.
네.
자, 근데 알고 봤더니 내 돈은 1억밖에 없었고 대출 4억에다가 엄마 아빠가 전세로 5억 살고 있어.
네.
이거 안 돼. <laughs> 자, 17억 집
네.
딸한테, 20대 딸한테 이거를 12억에 팔았어.
네.
안 돼. 자, 투기 지역 안에서 21억짜리 아파트 사면서 주택담보대출 7억 먼저 받고 후순위로 개인 사업자 대출 5억 받는 거 안 됩니다.
그거 받아서 집 사면 안 돼.
야. 오.
자, 이제 어쨌든 간에 편법이나 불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꼼꼼히 조사하기 때문에 이 꽃밭을 잘못하면 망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요거 버리셔야 돼.
그러네요. 아.
자, 뭐 망치는 법보다 중요한 건 성공하는 법.
네.
보여주시죠. <laughs> 자, 꽃밭을 잘 가꾸는 방법.
야, 이거 진짜 중요하죠.
<laughs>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제가 상품 가치보다는 입지 가치에 주목해라.
네.
그 꽃밭이 어디에 가꾸어져 있느냐가 중요해.
음.
거기에 뭐 백합이 있느냐 장미가 있느냐 이런 거 아무것도 안 중요합니다.
음.
자, 거기에 꽃이 시들었는지 잡초가 크는지 아무것도 안 중요해.
오.
아, 그까지 잡초는 뽑으면 되고 시들면 다시 심으면 돼.
네. 오.
재건축 재개발.
그러네요.
입지 가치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
자, 예전에는 우리가 수도권 쪽에 있는 새 그 브랜드 아파트하고 강남 쪽에 있는 오래된 주공 아파트하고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났어요, 진짜로.
네. 네.
오히려 더 높은 것도 있었어.
예.
근데 결국 마지막에 승리하는 건 맞습니다.
입지. 아.
꽃밭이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해요. 꽃의 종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음.
꽃밭의 입지, 위치를 정해라.
엄청 지금 중요한 핵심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핵심이 되겠고요. 자, 입지가 그렇다면 같다면, 같은 입지라면, 자, 그럴 때는 우리가 이제는 예전처럼 무조건 차익형만 투자해서는 좀 곤란합니다.
네. 그럴 때는
왜 이제 뭐 종부세도 내야 되고 뭐 내야 될 세금이 많아요.
네.
그럼 못 버티면 안 되잖아.
음.
그러니까 이제는 차익형하고 수익형을 골고루 포트폴리오를 짜는 게 중요하다.
야, 아주 뭐 중요한 말씀이네요.
요 두 가지. 입지 가치, 입지가 같다면 차익형과 수익형을 골고루 포트폴리오를 짜라.
네. 음.
자, 마지막 보여주시죠. 국화 옆에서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서쪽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아. 소적세는 네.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여름이잖아요.
네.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 지난밤 노란 내 꽃잎이 피려고 무서리는 저리 내리고 내게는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
야. 아. 우리 부동 유재성 선생님의 멋진 시 잘 들었습니다.
자, 우리가 꽃길을 걸으려면 남이 가꾸어 놓은 꽃길 걸어봐야 부럽기만 합니다.
네. 그렇죠.
내가 내 꽃밭을 갖춰놓고 그 꽃길을 걸어야지.
네.
근데 꽃길을 어떻게 걷겠어?
그러니까요.
봄에 꽃씨를 뿌려야 될 거 아니야.
뿌려야죠. 어떻게 해.
봄에 꽃씨를 안 뿌리고 어떻게 가능하겠냐고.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봄에 꽃씨를 뿌려야 나의 꽃길을 걸을 수 있다.
음.
그래서 부동산도 똑같아.
네.
내가 이렇게 지금 뭐 이렇게 우리 복땡이 시청하는 거 이것도 꽃씨 뿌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뭐 현장 나가서 임장하는 거 이것도 꽃씨 뿌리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자, 뭐 세미나나 이런 데 와서 하는 것도 꽃씨 뿌리는 거잖아요.
네네.
전문가하고 요즘 뭐 꼼꼼히 또 상담도 하고 뭐 이렇게 본인이 연구하고 하는 것도 꽃씨를 뿌리는 거야.
그럼요.
자, 어쨌든 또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
네.
시드 머니.
아, 그렇죠.
<laughs> 종잣돈을 마련해야 이 꽃씨를.
네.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꽃길 걸을 생각만 하지 말고 우리가 이 봄에는 꽃씨를 파종하는, 그래서 올해는 정말 꽃길만 걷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야, 초반에 우리 대표님께서 <laughs> 저에게 꽃길만 걸으라는 그 이유가 다 있으셨네요.
그렇습니다.
야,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도 어떻게 하면 좀 꽃길을 더 잘 걸을 수 있을지, 더 이렇게 아름다운 꽃길을 걸을 수 있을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네네. 야, 정말 최근에는 이렇게 너무 장세가 울퉁불퉁하다 보니까 삐뚤빼뚤하다 보니까 정말 전문가들도 헷갈려요.
네. 아,
요즘 뭐 정말 세무사들도 양도세 계산하기가 겁난다고 하잖아요.
네네.
너무 복잡해져가지고.
예.
그래서 이게 혼자 이렇게 막 고민하면서 꽃길 걷기에 너무 힘들어.
맞습니다.
그래서 뭐 세미나 오셔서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도 해보고 연구도 해보고 어떻게 하면 꽃길을 걸을지, 이 안개 속에서도 꽃길만 걸을 수 있는 방법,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 요거 세미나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너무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그래서 무료 세미나에 대해서 안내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울 역세권 소액투자 실전 전략이라는 주제로 매주 수요일 오후 1시 실전 부동산 전략을 알려주는 세미나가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말 무료 특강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서울 부동산의 모든 것이라는 주제로 매주 토요일 오후 1시 지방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도 서울전화 02-3153-2667로 문의 및 참석 예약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꽃길 걸을 준비 되셨죠?